아멘. <clears throat> 11절 12절 말씀 읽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는 저희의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살리려고 하늘 보좌를 떠나 이 땅에 오시고 죄 없으신 몸으로 오셨건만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 주셔서 세상을 새롭게 만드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지금까지 숱한 죄악을 지었을지라도 주님께서 흘리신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성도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데 그치지 말게 하시고 예수님을 진실로 믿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찬송한 무리들처럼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존심과 더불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모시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우리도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주님의 고난 행렬을 따라가게 하시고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인내하게 하시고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환난 중에 받는 기쁨이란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clears throat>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환난 중에 받는 기쁨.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5장 10절의 내용을 특별한 형편에 적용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에 팔복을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특별한 형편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팔복의 전체적으로 팔복을 종합해 보면 그것은 기독교인들을 정의하는 그런 것과 같아요. 그래서 팔복 하나하나가 우리 기독교인들의 특징 하나하나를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여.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는 것도 어렵지만 기독교인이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는 건 역시 매우 어렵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생활 가운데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건이나 세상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거기에 반응을 보이는지를 관찰하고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람을 대할 때 그리고 사건을 처리할 때 그 기독교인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잘 관찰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대충 알 수 있는 것과 같아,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그 형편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알면서 우리가 기독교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기독교인의 세 가지 생활 원리를 보면 기독교인은 우리 안 믿는 비기독교인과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에서 계속적으로 강조하신 내용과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의 복음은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 사이에 분명한 선을 긋는 것과 같습니다. 한 가족 내에서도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은 사이에는 분명한 선이 그어져 있어요. 따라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참 기독교인들을 좋지 않게 생각하고 적개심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적개심을 가지고 있다.
주여.
기독교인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으려고 하기 때문에 비기독교인들은 그 자체를 싫어하고 그것을 핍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기독교인은 다른 세상 사람과 약간 다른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두 번째는 기독교인의 생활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를 충성하고 예수님에게 충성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에서도 11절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한 것처럼 우리 기독교인은 예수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의 전체 생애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사는 생애인 것입니다.
주여.
이 사실이 다른 사람들과 기독교인이 다르다는 두 번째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독교인은 천국과 내세를 염원하며 삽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큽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은 신약에서 말하는 기독교인의 모습의 일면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모습에 대해서 신약의 많은 곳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주여.
특히 11장, 히브리서 11장은 여러분 여러 가지 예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모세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 상주심을 받아보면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다라고 히브리서 11장 26절은 말합니다.
아멘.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해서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했다라고 히브리서 11장 35절도 말합니다.
비기독교인들은 이 세상 이외의 것을 생각하려 하지 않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들의 시야는 하늘나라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사후 죽은 다음에 부담 없이 죽음 다음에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고 죽음 뒤의 이야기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죽음은 영혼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핍박을 대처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 기독교인들은 위와 같이 원리에 의해서 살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 태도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기독교인이 핍박을 받을 때 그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런 근거도 없이 단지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핍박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주여.
기독교인이 핍박을 받게 마련인데 핍박의 형태가 격렬한 것이건 그렇지 않건 간에 어떤 형태로든 우리 기독교인은 핍박을 받게 마련됩니다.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요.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총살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조롱과 냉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하간 우리 기독교인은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그 핍박을 대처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보복을 해서는 안 된다.
아멘.
핍박을 받되 보복을 하지 말자, 그 말입니다.
주여.
기독교인이 핍박을 받을 때 보복하지 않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보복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보복을 해서는 안 됩니다.
주여 아멘.
기독교인이 보복을 한다면 비기독교인과 다를 게 없어요. 똑같습니다.
주여.
기독교인은 항상 보복하고 핍박에 대응합니다. 그러나 비기독교인들은 핍박을 받지만 보복해서는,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핍박을 받지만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비기독교인들은 항상 보복합니다. 핍박에 대응합니다.
주여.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비기독교인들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원한을 가져도 안 됩니다. 핍박을 받지만 원한을 갖지 않아야 된다.
아멘. 주여.
원한을 품지 않는 것은 보복하지 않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보복은 자신의 행동만 조종하면 가능하지만 이 원한은 마음속에서 얼마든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동만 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보복을 말고 이 원한은 마음속으로라도 품지 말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주여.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은 핍박을 받아도 원한을 가져서는 안 돼요. 주님은 행동만 조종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마음까지 조종해라, 그 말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 1장에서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원한을 품지 않고 오히려 외모로 하든지 참으로 하든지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오늘 빌립보 1장 18절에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여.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방해꾼들이 많았죠.
네.
그래서 바울은 거기에 따르면 보복할 수도 있고 원한을 품을 수도 있었습니다. 내가 다른 것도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왜 방해를 하느냐 하면서 보복하려고 하는 마음도 생겼겠고 원한을 가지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 오히려 기뻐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바로 우리들의 태도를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원한을 품어서도 안 됩니다. 세 번째는 핍박으로 낙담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핍박이 오면 실망이 되죠. 불행을 느끼고 낙담할 수 있습니다. 핍박을 받는 경우 보복도 하지 않고 원한도 품지 않지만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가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스스로 기분이 우울해질 때가 있죠. 그래서 본문은 반대로 핍박을 받을 때 기독교인들은 따라합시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멘.
자연인이 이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연인인 핍박을 받으면 보복하거나 적어도 원한을 갖는 것이 정상인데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은 이것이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오히려 핍박이 있을 때 보복하지 않고 원한 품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기독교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핍박을 받으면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는 그 사실이 우리가 기독교인임을 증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는 그래서 기뻐해야 된다. 내가 핍박을 받았을 때 기뻐해야 될 것은 내가 기독교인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만약 무고히 핍박을 받을 때 그리스도를 인해서 받는다면 우리들은 우리 전에 있던 선지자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선지자들과 같은 반열로 취급받는 것이 되는 거예요. 전에 핍박받은 선지자들은 지금 하나님과 같이 계십니다. 그들은 영광 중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기독교인을 핍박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 핍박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아멘.
내가 핍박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이 증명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주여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는 그 사실이 우리들의 생애가 예수님처럼 되어간다는 뜻으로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그것은 우리들이 그리스도 예수님과 동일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무고히 많은 핍박을 받으셨죠. 우리가 무고히 핍박을 받으면 이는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시 되어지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를 인해서 기뻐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종려주일 예수님도 핍박받으시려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시는 날입니다. 이 핍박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가불 반드시 또는 반드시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핍박을 받으면 우리의 방향이 분명하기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주를 인해서 거짓으로 핍박을 받으면 하늘에서 우리의 상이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들이 핍박을 받음으로 우리들의 이 방향이 분명히 우리들의 가는 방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인해서 핍박을 받는다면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도록 된 사람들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세상은 우리들을 핍박함으로써 우리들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하늘나라에 속했고 우리들은 천국 열차를 탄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세상에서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늘에 있는 우리들의 상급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철학가 니체라는 사람은요, 그가 미쳐버린 사람이에요. 언제 미쳤냐? 1888년에 쓴 이 미쳐버린 니체가 미쳐버린 그 해 1888년에 쓴 책이 있는데 적그리스도라는 책을 썼습니다. 기독교를 능력의 종교로 생각하지 않고 반대로 불쌍한 종교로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신약 전체에서 존경을 받을 만한 사람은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라고 말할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니체라는 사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이라고 경멸하면서 기독교는 인류의 가장 불행한 종교다라고 냉소했던 사람입니다. 이 니체의 눈에는 세상에서 권력을 휘두르면 힘을 과시하는 사람이 존경을 받는 대상이다 라고 말한 사람이에요. 가치 있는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이 니체의 눈에는 비쳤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긍휼히 여기는 자, 핍박을 받고도 보복은커녕 원한도 갖지 않고 오히려 핍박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의 생에 그 생이 가치 있다고 귀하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들의 가치관을 올바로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세상은 명예, 권력, 부를 생각하지만 제자들인 우리들은 세상의 종말, 하나님의 심판, 또한 천국, 왕국의 설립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니체라는 사람은 권력이 있는 사람을 존경하죠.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이라고 경멸하면서 조롱하면서 냉소하면서 그렇게 기독교를 무시하고 경멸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인은 생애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대할 때 내가 누구인지 인식을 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거기에 대해야 됩니다. 나는 기독교인으로서 세상과 다른 사람이다. 나의 목적지는 이 세상이 아닌 하늘나라이다.
아멘.
나의 시민권은 세상적인 시민권이 아니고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다. 나를 위해서 상급이 마련되어 있으니 그것을 바라보면서 모든 일을 대처해야 한다고 예수님은 본문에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여 아멘.
우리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 환난을 대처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해야 될 일이고, 또한 예수님도 그런 모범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의 핍박과 고난이 이제 극도로 달하는 그 일주일을 맞이합니다. 그 예수님 왜 핍박을 당하셨을까요? 무엇 때문에 핍박을 받으셨습니까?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몸소 핍박을 당하시려고 이렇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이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시면서 죽음까지 당하시고 죽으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들도 핍박이 있다는 것 명심하시고, 예수 믿으면 어려움이 반드시 있다는 것 아시고, 꼭 예수 믿으면 복받아요, 잘 살아요, 천국 갑니다, 부자 됩니다, 이런 소리가 물론 맞습니다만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핍박이 있습니다. 마귀들이 우리를 환난 속에 내버려 둡니다.